우와, 벨라가 들고 있는 건 뭐지? 작은 젤리 콜라네. 완전 귀엽다. 다른 애들은? 우와, 질은 중간 사이즈 젤리 콜라잖아. 엄청 운 좋은데. 하지만 티아라에게는 안 되지. 티아라는 진짜 엄청 큰 젤리 콜라병이 있어. 대박이야. 진짜 멋지다. 그래도 뭐 나도 젤리 콜라가 있거든. 그치만 내 건 진짜 크잖아. 얘들아, 그만 젤리 크기로 싸우고 그냥 먹어보는 게 어때? 벨라, 네가 먼저 해볼래? 이런, 젤리가 질 얼굴에 튀었어. 미안, 질. 진짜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자, 젤리 줄게. 우와, 맛있게 생겼다. 한 입 먹어볼게. 우와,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진짜 좋아. 이제 내 차례야. 접시에 젤리를 올리고 포크랑 나이프도 필요해. 잘게 썰어서 우아하게. 작은 조각으로 하나 먹어볼게. 진짜 맛있다. 정말 마음에 들어. 최고야. 질한테 장난칠 아이디어가 생각났다. 젤리 몰래 빼서 진짜 콜라병이랑 바꿔놓자고. 진짜 맛있는데 하나 더 먹어야지. 어? 이게 뭐야? 콜라가 갑자기 튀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분명 젤리였는데. 어이, 그지. 이건 티아라의 장난이었어. 벨라는 전혀 몰랐고 티아라는 그새 네 젤리를 다 먹었지 뭐야. 아, 그 정도면 웃겼잖아. 자, 나도 내 젤리 콜라 좀 먹어볼게. 어? 왜 그렇게 쳐다봐? 뭐야, 내 젤리가 그렇게 탐났던 거야? 재밌네. 하지만 이건 내 거야. 절대 안 나눠줄 거야. 너희랑 장난치는 건 재밌긴 하네. 으아, 내 손가락! 얘네가 너무 배고팠는지 손가락이랑 젤리도 구분을 못하고 덤벼들었어요. 진짜 무자비하게 젤리 조각에 달려들었네요. 얘들이 덤벼들기 전에 얼른 먹어야겠어. 절대 못 줘. 그건 이제 우리 거야. 진짜 맛있다. 최고야. 즐기자. 맛있어. 정말 맛있어. 대단해. 애들아, 그거 내 젤리잖아. 왜 다 먹어버려? 나한테 한 조각이라도 남겨줄 거야? 아니야, 진짜 끝이야? 안 되겠다. 이건 숨겨야 해. 남은 것이라도 뺏기면 안 되니까. 진짜 맛있었어. 여기 조각 하나 더 있네. 우리 이것까지 먹자. 나 멈출 수가 없어. 완전 취향 저격이야. 너무 맛있다. 나 진짜 젤리 좋아해. 이보다 맛있는 건 없을 것 같아. 너희 이렇게까지 먹는 거 처음 봐. 좀 무서운 것 같아. 타라, 아직도 젤리 안 먹었어? 그럼 이제 작별 인사해야지. 얘들이 다 찢어버릴걸.
나 마치 배고픈 호랑이 우리에 갇힌 기분이야. 저 젤리 입장이 되긴 싫은걸. 와, 국수 양이 진짜 작다. 완전 귀엽네. 게다가 치즈 맛이라더라. 그건 타이라 거고 벨라는 중간 크기 양이네. 이건 진짜 든든할 것 같아. 근데 질은 양이 엄청나. 와, 어떻게 다 먹지? 와, 나랑 좀 나눠 먹을래? 아니구나. 안 된대. 그럼 내 국수 먹어볼게. 젓가락 작아서 좋아. 시작한다. 뭐야, 맛있는데? 되게 맛있어. 근데 왜 포장해서 국수가 안 떨어지지? 이상한데? 질, 나 좀 도와줘. 자, 준비됐어? 끌어봐. 끌어! 후, 힘들어. 이 치즈국수 진짜 맛있다. 완전 꿀맛이야. 줘봐. 진짜 치즈네. 대박 맛있어. 드디어 다 먹었다. 이거 뭐야, 티아라? 이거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괜찮아, 문제없어. 내 차례야. 국수 먹어보고 싶어. 맛있겠다. 국수가 코에 들어갔어. 곧 재채기 할 것 같아. 아, 진짜 역겨워. 벨라, 이게 무슨 짓이야? 국수랑 네 콧물이 섞였잖아. 너무 징그러워. 나 토할 것 같다고. 끔찍해. 그래, 이제 먹어봐야겠다. 분명 맛있을 거야. 한번 보자. 우와, 치즈가 엄청 많다. 짱인데? 더 먹고 싶어. 와, 대박 꿀맛이야. 이런 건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끔찍해. 맛있어서? 벨라, 진짜 맛있게 먹는다. 나도 먹고 싶어. 내 큰 국수를 먹을 시간이네. 기대된다. 우와, 진짜 멋지게 생겼어. 한번 맛볼까? 어, 떨어뜨렸네. 다시 해봐. 어, 안 돼? 왜 자꾸 떨어지지? 뭔가 잘못하고 있나 봐. 아, 생각났다. 드릴에 포크를 끼우면 국수를 빠르게 말 수 있겠다. 해봐야겠어. 와, 너무 센가? 어떡해, 멈춰. 아, 아이디어가, 프로젝트가 필요해. 으아! 그래, 어떻게 할까? 생각났어. 아, 내 국수 먹여주는 로봇이야. 조립해보자. 여기에 국수를 쌓고 저쪽에 로봇이 있어. 작동시켜볼까? 잘 지켜봐. 자, 여기다 놓고 로봇은 이쪽에. 자, 합작해서 잘 해보도록 작동해봐.
국수를 싸우면 굴려서 내 입으로. 우와! 완벽해. 내가 원하던 거야. 와, 질 진짜 대단한 발명품이네. 천재 맞아. 한 번 더 해보자. 신기하다. 와, 멋져. 로봇이 다들 먹여주네. 대박이야. 훌륭해. 우리 다들 즐겁네. 행복해. 어머, 진짜 작다. 후바부바 맛 젤리 작은 병이네. 다른 애들은 뭐 들었나? 와, 스키틀즈 맛 젤리 중간 사이즈 병이야. 멋지다. 엄청 달겠네. 근데 벨라는 멘토스 젤리 엄청 큰 병을 받았어. 확실히 시원할 듯해. 질부터 시작해볼까? 그래, 나 먼저 시작해볼게. 우와, 멋지다. 먹어볼까? 맛있겠다. 우와. 한 방울도 안 남기고 다 먹어야겠어. 맛있는데? 풍선을 불어볼까? 근데 너무 작잖아. 어쩌지? 생각났다. 이 작은 풍선 강아지를 만들 거야. 어때? 멋지지? <laughs> 귀여워. 어? 나도 줘봐. 한번 볼게. 진짜 재밌는 장난감인데? 어? 터졌어. 손이 다 껌으로 뒤덮였어. 지저분해. 어머, 질은 진짜 안 좋아했어. 그게 바로 그녀 장난감이었거든. 미안, 질. 자, 네 거 먹어봐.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한번 먹어볼게. 완전 맛있어. 진짜 좋아. 색깔이 정말 화려하네. 하하하하. 너무 맛있어. 오, 바로 이 맛이지. 하하, 타이라 진짜 웃기게 먹는다. 쟤 좀 봐봐. 온몸이 스키틀즈가 다 묻었어. 왜 저래? 뭐, 진짜? 근데 이걸로 날 놀리면 안 되지. 나도 복수할 거야. 곧 너도 스키틀즈 범벅이 될걸? 휴. 빗나갔네. 놓쳤어. 어머, 조심해. 아니야. 내 병에 맞았어. 이제 병이 구멍이 났어. 와, 근데 이거 재밌는데? 먹어봐야겠다. 진짜 맛있어. 이제 입냄새 완전 제거야. 입안이 상쾌한데? 와, 진짜 얼음처럼 시원하다. 멋진데? 봐, 주변에 눈송이가 막 있어. 재밌다. 근데 질이 아무것도 못 보는 것 같아. 안경에 서리가 낀 거야? 신기한데? 근데 진짜 예쁘다. 벨라, 한 번 더 해봐. 좋아, 한 번 더 해보자. 눈송이 더 많이 뿌려줄게.
우와, 시원해. 진짜 멋지다. 눈송이도 예쁘고. 어? 이제 잘 보여. 어머, 티아라가 얼었어. 어떡하지? 어머, 벨라, 우리 상황 좀 심각해. 티아라가 얼어버렸다고. 벨라는 눈송이에 정신 팔려서 우리한테 관심도 없어. 질, 어떻게 할래? 내가 헤어드라이기로 뜨거운 바람을 쐬어 해동해볼게. 해보자. 오, 된다. 휴, 고마워, 질. 날 살려줬어. 그럼 이제 벨라 눈송이도 녹여야지. 너희 뭐 하는 거야? 다 재미없게 만들잖아. 우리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실 거죠? 또 만나요. 안녕.